오늘 시편 63편의 배경은 표제에 기록된 것처럼 유다 광야에 있을 때, 즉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 황급히 쫓겨 기드론 시내를 건너 유다 광야로 접어든 때입니다. 이때 그 모습이 얼마나 비참했던지 사무엘하 15장을 보면은 다윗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들이 울며 광야길을 행하였다 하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참으로 기가 막힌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다급하고 비참한 상황 가운데서 이 시편이 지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시편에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이 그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3절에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하는 말씀에서부터 4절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인하여 내 손을 들리라, 5절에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함, 7절에도 즐거이 부르리이다 등등 찬양하겠다 하는 내용이 가득가득 차 있는 겁니다. 자식과 친구가 반기를 들어서 자기의 생명을 노리고 뒤쫓아오고 있는데, 그럼 어떻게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찬양이 나올 수 있는가? 참으로 오늘 우리가 이러한 다윗의 신앙을 배울 수만 있다면 그야말로 엄청난 보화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에베소서 1장에 보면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신다면서 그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받는 열쇠를 가르쳐 주십니다. 에베소서 1장 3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자, 그런데 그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여는 키, 열쇠는 찬송하리로다 입니다. 헬라어로는 유르겐토스, 하나님 송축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어떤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찬송할 수 있을 때, 우리의 찬양이 하늘에 올라갈 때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의 신령한 복들이 하늘로부터 내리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마땅히 찬송을 드려야 할 이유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3절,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예, 우리의 찬양의 이유, 찬양의 목적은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귀하다. 여러분, 이 세상에 귀한 것이 참 많지 않습니까? 물질도 귀하죠. 명예도 귀하고 학식도 귀하고 참 귀한 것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얻기 위해서 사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의 생명을 거두어 가고 나면은 우리가 사모하는 모든 것들 다 아무 소용없이 되고 맙니다. 그런데 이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주의 인자하심입니다. 여기서 인자라는 히브리 말은 헤세드인데 구약에는 이 말이 240번이나 나옵니다. 주의 인자하심, 주의 헤세드. 다윗의 생애를 통해 철저하게 깨달은 것이 무엇입니까? 마른 땅에 단비만 내리면 다 해결되듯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인자하심만 있으면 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주의 인자하심을 그렇게 사모하고 또 그렇게 애타게 갈망하고 주의 인자하심이, 주님의 헤세드가 생명보다 더 귀하다 하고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물만 있으면은 사막도 오아시스로 변하지 않습니까? 지금 이스라엘이 그런 나라가 되었죠. 원래 이스라엘 땅은 황량한 광야가 대부분입니다. 그런 광야였지만 요단강에 물을 끌어들여 농사를 짓고 집을 짓고 나무를 심으니까 얼마나 아름다운 땅이 되었는지. 성지순례 가보면은 이집트에서 출발해서 이스라엘 가까이 가면서 이집트와 이스라엘이 확연하게 표가 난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환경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인자하심만 받으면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만 받으면은 여러분의 삶도 놀랍게 변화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인자 헤세드만 있으면은 죽음도 생명으로 바뀌고 사막도 오아시스로 바뀌고 하나님의 인자 사랑만 있으면은 여러분의 환경도 바뀌고 삶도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낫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없이 사는 것은 죽음보다 못한 겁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없이 사는 것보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누리며 죽는 것이 더 낫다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고백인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헤세드. 하나님께서는 예수 믿는 우리에게 구원뿐만 아니라 세상에서 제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인자하심입니다. 존 더반의 성경용어 백과사전에 보면은 하나님의 헤세드를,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의를 증가시켜 하나님 앞에 서게 할 뿐 아니라 그 이상의 일까지 하게 하는 역동적인 힘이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우리의 실생활에도 영향을 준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부어주셔서 우리의 무력함을 극복하게 하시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힘입어 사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사는 것이요, 세상을 이기며 사는 비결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이 간절히 구합니다. 1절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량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여기 앙모한다 라는 히브리어는 참을성 있게 기다리는 것 혹은 위를 쳐다보며 기대한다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새끼 새가 어미새를 향하여 입을 쫙쫙 벌리면서 먹이 달라고 지저귀는 모습을 앙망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38장 14절 나는 제비같이 학같이 지저귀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내 눈이 쇠하도록 앙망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압제를 받사오니 나의 중보가 되옵소서. 배가 고플수록 힘든 일이 있을수록 하나님을 향하여 입을 열고 기도의 입을 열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사모하며 애쓰고 몸부림하는 것, 이것이 바로 앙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주를 앙모하는 사람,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기고 사는 사람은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인자하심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 그가 바로 오늘 다윗이고 또 오늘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여러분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고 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헤세드를 사모하십시오. 다윗처럼 간절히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목마른 사슴처럼 주님을 갈망하고 주님을 앙모하십시오. 하나님의 사랑만 입으면 됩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만 입으면 됩니다. 이렇게 주님의 인자하심을 간절히 앙모하고 찬양했던 다윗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받게 되었을 때 그 황량한 광야에서 다시 왕궁으로 돌아가고 시므이가 필요한 놈이라고 욕하며 티끌과 돌을 던지며 모욕했던 그 비참한 지경에서 다시 왕으로 재등극했습니다. 오늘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 충만하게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잃었던 것 회복하고 더 큰 은혜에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찬양할 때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의 신령한 복이 임하는 체험을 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는 단 1분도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사랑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주님께 나와 주의 인자를 간절히 앙모하오니 사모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인자와 사랑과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메마른 땅에 단비를 주시듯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 주시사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체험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주여, 우리도 다윗처럼 주님의 인자하심을 앙모하고 그 인자하심을 찬양하여 그 인자하심으로 승리하는 하루 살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